안녕하세요, 효아예요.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예쁜 방탈출을 해볼게요. 어? 여기 0257이라고 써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0, 2, 5, 7. 엔터! 와, 맞았다! 아, 제작자가 숨바꼭질을 하네요. 과연 제작자는 어디에 숨을까요? 4523을 먼저 해볼게요. 4, 5, 2, 3. 어? 아니네요? 그러면 친구 D? 7050. 7050. 이번엔 한번 찾아보세요. 힌트 등장 밑이 어두워요? 등잔 밑? 위를 보라는 건가? 한번 위를 봐볼게요. 아, 이렇게 해서 어? 5200. 5200. 맞았다. 제작자는 오이를 좋아할까요? 아니요. 오이 노맛. 이거부터 해볼게요. 9823. 9823. 어? 아니네요? 그러면 5421 해볼게요. 와, 맞았다. 한번 해볼게요. 5, 4, 5, 5, 7, 0, 7, 5, 5.
아, 5, 4, 2, 1. 아, 맞았다. 0755. 와, 맞았다. 얘를 보세요. 응? 뻥이야. 에베베베베베 뒤에 봐. 어? 1054. 1054였네요. 105. 친구가 열어줬네요. 제작자가 운명 있는지 맞춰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오. 아, 친구가 열어줬어요, 사실. 절대 들어가지 마! 와! 어? 빨리 갈게요. 0755 1054. 어? 하나, 둘, 셋, 넷. 여기 한 명 더 있었어요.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명이었네요. 오랜 시간을 거치고. 우와. 어? 끝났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우와! 무지개 양탄자다. 이걸 타고 한번 날아보자. 다른 친구를 도와주러 가볼게요. 안녕.